이렇게 하- 해보자. 아, 지, 지우.
아니 나 연마해도 돼 클로브.
아, 아 스카이 스카이 해줘.
할 수도 있어.
나 뭐 할까 얘들아?
그냥 졸려서 삥 잘못 깔 수도 있어.
어, 그, 어, 근데 그건 내가 알아 할게.
나 레이나 해?
어, 해. 하고 싶은 거야.
아이 그 뽑기 전에 말해주지. 후순위를 둬버릴걸.
픽 박는다.
어, 박아, 박아.
대한이 잘해. 아, 대한이 그냥 대한이 약간 피지컬로 게임하는 거.
아, 근데 대한이 약간 근데 몸샷을 잘 쏨.
음, 아, 몸샷 네 발을 그냥 바로 박히게.
어.
저거는 막 초월자 이쪽 가면 그냥 개 털리는 샷, 샷이라 해야 되나?
대한이 헤드를, 헤드를 보니까 한 자리 나오던데?
대한이.
어?
진짜로.
이 공포 먹었고 한 명.
아 미안.
괜찮아, 괜찮아.
야 일단 저 램프엔 없어. 잠깐만. 아 잠깐만. 소리가 이상해.
아씨.
램프.
램프 하나.
아, 왼쪽. 나이스, 트레이드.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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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 레이즈 육십이다.
아.
지우 나와줘야 돼.
사이퍼.
나와줘야 돼, 지우야.
예. 아니 뒤에 뒤에.
아, 이거 내가 너무 빨리 눌렀어.
야베.
아, 아이소 구십.
메인이 메인 들어오다 잘려가지고 한명 나오겠다.
아, 그냥 다, 다, 다섯 명 다.
여기야.
어,
여기야.
갈까? 어 공포 먹었는데?
트레이드, 나이스.
재장전 중.
깰 수가 없는데?
깼어.
됐어, 가, 가. 가자, 가자.
나 방금 다트 나 다트 맞았는데?
아 나 더.
아, 트레이드, 어.
나 다트 맞았는데.
안 맞네.
트레이드, 사이드 돌아.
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텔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비.
연막 좀.
음.
램프에 있다. 램프에 있다.
램프 있다.
아, 더.
램프 있다. 병수 에, 그 샷건 조심해야 돼.
내가 램프 갈게. 짧게.
카메라 깼고.
A 지점 적 발견.
오멘 하나.
아, 또 안 오야.
오멘 있다.
램프 소리 램프 소리.
램프에.
이거 우리 뒤조심.
아 뭐야? 아 샤워 샤워 있었네.
아 여기 샤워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돌아온 거 아니야? 그냥 쭉? 크게?
몰라.
처음부터 계속 샤워에 남아있던 건가?
샤워에 샤워에서 나오긴 했음.
연판 치면 지진가?
총알구멍 한두 개 정도는 치료 가능해. 언제든 말만 하라고.
그럴걸? 아 뭐 아 서렌 아 뭐 이 이, 이 게임을 서렌 친다고?
<laughs>
아
그냥 하자. 오반 뭐.
그럼 뭐 실력 차이가 좀 나는 것 같긴 해.
팀 한번 뒤집어야 되나?
좀 어렵긴 하네.
동생아, 널 위해서야.
애들이.
나 바로 궁수 시작할게.
응.
벌벌 떨.
백 올려?
잡았다.
폭탄 받아라! 궁극기 준비 완료.
깼다?
빼봐.
와우 쉣.
채워볼까?
폭폭폭폭폭폭폭.
나 힐 좀, 나와줘요, 나와줘요. 어.
나 죽겠다 씨. 닐 줄려다가.
아, 공수 팔십. 아, 쏘리.
갈 거임, 이거?
간다?
정원.
폭 파티를 열어볼까?
이거
바로 접근할게.
정원 하나 있었다, 정원.
정원에 있지 않음?
나이스. 그래서 막,
와, 정말 이게 다
아씨.
나이스.
피치 보고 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 야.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오, 씨발, 어떻게 잡았냐, 이거. 이거 사이퍼 세팅 A다. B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아이소도 있어, 아이소도. 그, 아이소, 아이소 여기.
앞에 앞에 바로 앞에.
수류탄! 궁극기 준비 완료. 모두 색칠하자. 폭탄 간다.
거기다 깨졌고. 나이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시야
둘이 같이 서 있었네.
가서 잡아.
오멘 있다, 오멘.
아, 잠깐만. 나 너무 쐈네.
아이고.
소리.
나이스. 하나 더.
잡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티, 씨티.
오멘 마지막 여기.
텔.
어?
하나 사십 박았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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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이거 바로 나와줬, 나와줬어야 된다. 이거 엘보 나오는 거 조심.
엘보 어딜까? 복도? 야, 오멘. 나이스.
굿!
나 총 가능?
나, 난 할게.
나는, 난 나온다.
이제, 이제 슬 돈 다 있네.
음,
대한이 궁을 안 쓰네.
그러게.
이거, 이거 스카이 삥 한 번 넣어주라.
여기야.
어디?
난장판을 만들어주지.
아 저기. 알았어.
맨 날린다.
어.
아이씨 제대로 못 넣었네.
가짜는 보냈고.
네 상대는 나.
어떻게 갈 거야? 준이 끌려갔다.
누구 갔어?
준이 끌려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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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끌려갔다.
폭탄 받아라.
사이퍼 캠 깼다.
아, 태안이 백이십, 태안이 백이십.
어디야?
시작.
아, 모르지, 이건.
태안이 백이십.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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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좋아, 걸렸군.
아,
태안이 백이십.
야, 이거 삑, 삑, 아, 아니다.
설치해보자, 이거. 해보자. 트레이드 해줘.
램프,
어, 같이 나가줘야지. 아니, 그렇게 나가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램프 하나, 램프 하나. 나이스.
사이퍼 B였긴 해. 그, 카- 카메라는.
걸렸군.
함정 걸렸다.
뭐야, 뒤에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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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다.
이거 같이 하자, 같이. 다 같이.
아.
타이밍, 타이밍.
이제 빠져도 되지 않나.
이제 가자, 이제 가자.
나 빠진다.
응?
하나 둘 셋 고.
<laughs> 이거 하나, 둘, 셋. 이거 귀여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와, 잘 땄다, 이거.
이롱.
어, 저 우퍼 먹으러 올 거야.
일 대일 해봐.
아니면 샤워 나오던지.
네, 날린다.
아씨. 에이씨, 쟤 안 들어가냐.
램퍼다, 램퍼다. 팔십. 시즈닝 팔십.
하나는 잡았고.
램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리 꺼져.
알았어, 오멘.
궁극기 준비 완료.
정수 백사였거든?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우리 이기는구나.
따라가 보자고. 우리 자기 쫓아왔다잉.
쫓아왔어.
가보자.
나 쫓아왔어. 나 쫓아왔어.
이거 돈 우리 다 많지?
음.
응.
음.
음.
나
우리 이거
내가, 내가 그냥, 아, 까파 리필하긴 뭔가 좀 아까워. 까파 리필할까, 그냥?
어, 해주는데?
내가 사줄게, 일단.
이거 B 해보자, B 해보자.
어.
주인이 사주고.
아, 근데 이거 이십삼이라 그냥 사는 게.
이거 이거 아까 그대로 어 이거 저, 여기 네 명 와보고 형원이 여기 메인 쪽 봐주라.
여기야. 여기야.
어, 어, 어.
이거 레이즈 궁 있다.
어어.
이제 제대로 보여주자.
나 준비됐어.
가가가.
나도 눈 쪽.
막
시야를 훔치겠어. 실명 눈을 가려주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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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카, 후카, 후카 저지, 후카 저지. 사이트 후카 저지. 내 총 보일 수도 있다.
시간. 안녕.
이러면은, 셋, 다, 둘, 둘, 뒤.
내 신호 수류탄!
나 안설한다 그냥.
텔 뒤 샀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레이, 여기 그,
씨티 하나, 뒤 둘.
비지점 적 발견.
나이스.
하나 땄고, 시즌이 땄.
이거 엘보 레이즈, 엘보 레이즈.
아, 에보, 에보.
엘보 볼까 엘보 볼까 엘보 볼까.
엘보 후카, 엘보 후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빨고.
아, 씨.
아, 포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타임.
이게 뭐야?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애초에.
음.
큐.
얘 돈 없어서 세이브한 거 같아.
응응응. 이거 이번에 형원이 B main
아, 궁.
여기야.
가고 우리 아까처럼 여기 가다가 텔 탈 거야.
여기야.
간다? 어, 텔 탄다?
시야 차단.
텔 탄다?
있다, 하나.
또
하나, 둘.
오케이, 고고.
찾아간 거지? 하나, 둘, 셋.
폭탄 받아라!
야, 뒤에!
어, 뒤에다 뒤에다
와, 미친.
뒤에다 정 지금.
아니, 머리랑.
아, 나 피. 사이퍼 백십, 사이퍼 필, 사이퍼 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하! 잡았다!
재훈이 스파? 총알 없다. 맞다 헤븐.
스파이크 설치.
깨진 소리 났지 않나? 메인 하나.
총알 제발 총알.
저기 공 있다.
떨어졌다. 밑에 썼다.
여기 있다, 소바 여기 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여기 져버렸네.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까비.
아쉬워라.
까비 까비.
아, 이거 샤워 샤워 밀고 나 샤워 밀고 나왔다.
아, 저 성격수.
레이즈 어디, 어디서 공졌어? 어.
이제 로비.
아, 타이밍이 약간 그거 됐네. 아, 내가, 내가 전판처럼 B 간다는 그걸로 오해가지고 아니었으면 나 샤워에 그,
알고 있어.
앉지 마. 아직 안
템 다는데.
응응.
끝났다고.
거기서 살짝 꼬였네. 까비.
어, 잘못 이해야.
네, 날린다. 폭탄 컷. 파티를 열어볼까? 받아라.
헤븐.
시작.
야야야야.
야, 저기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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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이거 진다고? 아씨. 아.
아, 이거 씨발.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소바.
아군이 한 명
백십사.
아,
남았습니다.
아,
해놨는데.
소바 백오.
아이스 백십사.
아, 미안. 이거 내가 괜히 까네.
나 공포 먹고 싶은데.
아, 오퍼다. 레이즈 오퍼. 티.
이거 A 빨리 하자, 이거 그냥.
궁극기 준비됐어. 모두 색칠하자. 수류탄!
템 달고
네, 날린다. 수류탄 간다. 그냥 시간이.
설치해야 돼.
어.
네 상대는 나.
씨발 나야?
스파이크 설치 완료. 명중이야.
나이스.
이겼어.
오우, 쉣.
소바 씨티, 소바 씨티고. 아이소도 씨티.
야, 야, 뒤, 뒤에, 뒤에 있어.
아, 이거 죽었어.
뒤도 생각은 해야 돼.
뒤 생각해야 돼, 뒤.
내가 헤븐 봐줄까?
샤워 봐야 돼, 샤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잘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육육 할만해.
야, 이 개새끼야.
육육 할만해.
<laughs> 잘했다, 잘했다.
아,
얘들아, 궁금한 게, 램프를 뚫었잖아.
응.
공수 교대.
응.
그럼 나는 다시 포지션을 어디까지 가?
이쪽이야.
그냥 램프 먹고 있어, 그대로.
램프 먹고 있으면 돼.
램프 먹고 있는 게 좋아. 램프가 뚫기가 어려워.
아, 오케이.
잘 안 보일 거야.
어, 잠깐만, 너무 세게 맞았네.
야야, 사이퍼.
바로 앞에. 사 씨피 씨피.
아, 씨발.
야, 뒤에.
아, 나이스. 아니, 쟤 런앤건 하는 거에 죽었는데?
뒤에, 뒤에, 뒤에.
아, 진짜 짜증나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깜빡 샀네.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램프 아이소로 뚫으니까 답이 없네.
오멘 오십오.
네, 날린다. 시야 차단.
정수 이십사.
와, 씨, 둘이 같이 있었.
아, 아니, 근데 이거, 근데,
내가 이제 엘보 보러 갈게.
어.
못 봤다, 이거.
음,
넌 끝이야.
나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더 떨고 보자. 나이스, 나이스.
답이.
드론 소리.
함정, 샤워, 샤워, 샤워 함정.
샤워 하나 다운.
저거 사이퍼고.
야, 여기 가운데 하나.
와, 이거 못 터지네.
긴장 풀라니까.
누가 보면 돼요.
잡았다.
A, A 둘, A 둘, A 둘, A 둘 다 A, 둘 다 A, 둘 다 A, 둘 다 A, 둘 다 A.
아, 둘 다 확인.
오면 반피.
와, 씨발.
왼쪽이잖아, 지우.
어? 어우 씨, 졸려라.
램프 있다.
나이스.
안녕.
와.
그게 끝이었나?
아, 들어가.
재장전 중.
아니, <laughs> 근데 내거 내 화면 본 사람 있음 혹시? <laughs> 박스 쪽.
아.
아, 잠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이러면, 이러면 못 이긴다.
아니, 연기 개잘 쏘는데? 응.
아, 이건 내가 못 사긴 했다. 드론?
아, 이거 샤워, 샤워 스파, 샤워, 샤워 스파.
수류탄!
샤워 스파?
사우스 확인.
저기.
칼 발소리인가 이거?
나야 나야 나.
오면 저거.
어야 씨발 아.
저 궁 쓰고
엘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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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보.
들어가볼까?
가자.
없는데?
엘보랑 메이주집.
필인데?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앞에. 와, 나 죽을 뻔했는데.
샤워 조심.
다음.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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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샤워, 샤워.
쇼 쇼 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샤워 last 샤워 last 샤워 last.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정말 부끄럽겠어.
이거 완전 힘들어.
우리 아이송도 뺐다. 궁은 많이 뺐는데.
아. 대한이 궁 쓰면 다 지노 씨발 그냥.
아, 근데 나도 아이소 궁 쓰면 이기 어렵던데.
나도.
야, 개발려. 내가 내가 썼는데. 아, 씨.
에이 땡기긴 해야 돼. 야야 엘보 탔다 엘보 탔다 엘보 탔다.
엘보래 엘보래.
지금 엘보 탔어.
이거 B갈 생각, 쟤네 B갈 생각이다.
아, 경사 털렸다 씨발.
사십.
아 B B B 왔다.
잠깐 기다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잘 가.
내가 엘보 간다.
아,
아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씨, 연막에서 경사 죽는다.
아 이거 내가 차도 똑바로 안 했네. 아, 씨.
깨비!
와 뭐야 이거. 아,
아, 저, 저 왕자도.
잘 돌았는데.
그럼 변태다 저거.
매치 포인트.
혼자다.
샤워 소리가 많은데.
와, 못 잡았네.
스파이크 설치.
에이 이거 그냥 텔 타가지고 가야겠다.
아프겠네.
아, 씨발 러닝건.
아 아파. 아.
그렇죠. 눈만.
아, 총알, 씨발.
아.
장전해야 돼, 장전해야 돼.
아, 헤븐이구나.
괜찮아.
<coughs>
아비.
어이쿠.
나이스.
까비. 아, 근데 이거 내가,
와, 내가 뭐.
내가 좀 말려가지고.